안녕하세요. 하늘땅법땅 임바울중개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진희변호사입니다.
제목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관리 사무실에 호텔비를 청구하는 임차인.
호텔비를 청구를 했다. 이유가 있겠죠?
네, 이유가 있겠죠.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빌라 있잖아요.
네.
빌라 같은 경우에는 전에는 이제 입주자들이 몇 명 같이 모여가지고 관리비 걷어서 수리하고 했는데, 요즘은 이제 관리 업체에 대행을 맡겨서 그 업체가 직접 관리하는 사례가 상당히 많죠.
네. 음, 네. 아무래도 입주자들이 직접 관리를 하다 보면 좀 전문성이 떨어지겠죠?
그렇죠. 전문성이 떨어지죠. 자, 그러면 스토리 들어갑니다.
여보세요? 건물관리회사죠? 지금 물이 안 나와요.
물이 안 나와요? 잠시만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자, 관리회사에서 카톡을 넣습니다. 자, 입주자 여러분, 물탱크가 고장나서 지금 수도가 공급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실시간으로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뭐야, 물이 왜 안 나와? 오늘 내로 수리 안 끝나면 호텔비 청구할 거예요.
이런 사례죠. <laughs> 변호사님, 이런 경우에 입주자가 관리회사를 상대로 이렇게 호텔비를 청구할 수 있을까요?
결론은 이 사례에서는 청구할 수 없다입니다. 네.
아, 청구할 수 없다.
관리회사는 입주자들과 용역계약 혹은 위임계약을 체결하고 건물 관리 및 하자 보수를 하는데요.
네. 네네.
관리회사는 이제 용역계약 혹은 위임계약에 따라 받은 관리비만큼 하자 보수를 해줄 의무가 있습니다.
네네.
다만 관리비를 넘어서는 손해배상 의무를 인정하기 위해서는 관리회사에 이러한 하자 발생에 대한 책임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네네. 네. 아, 책임이 있어야 된다?
물탱크 하자가 관리회사에서 선관주의 의무를 다하지 않아서 발생했다는 점이 인정되어야 손해배상도 인정될 것입니다.
네. 그 선관주의 의무가 저에게 쉬운데, 그 선관주의 의무가 뭐예요?
네. 네. <laughs> 선량한 관리자의 의무라고 합니다. 위임계약이나 용역계약에 따라서 계약상 의무를 다해야 하겠죠, 관리회사가.
아, 네네.
그런데 주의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거나 하자가 발생했는데 그걸 좀 방치를 했다거나, 예, 관리회사가 마땅히 계약으로서 해야 될 의무를 하지 않아서 손해가 발생했다.
아, 방치했다거나.
이럴 때는 손해배상 청구도 할 수 있겠지만 통상적인 경우는 이제 입주자들이 관리비를 내왔기 때문에 그 관리비 내에서 하자 보수를 할 수 있다면 하던가, 아니면 그거를 넘어서는 비용이 더 발생했으면 관리회사가 오히려 입주자들한테 계약에 따라서 이거는 우리가 보수를 해야 되는데 돈이 더 들어요 라고 요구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인 거죠.
네네. 네. 네. 아, 빌라면 보통 투룸인데 호텔비 청구는 좀 심한 것 같은데.
네. 그렇죠. 호텔비 청구는 좀 과하죠.
아, 호텔비 청구는 좀 과한 걸로.
네.
얼마 전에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있잖아요.
네.
그 이제 변압기가 망가져가지고 전기가 다 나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냉장고가 스톱됐죠. 그 내부 안에 있는 음식물도 이제 버리게 되고 이런 상황이 발생했는데, 이럴 경우에도 혹시 이제 관리 사무실에 무언가를 요청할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네.
아파트 변압기 하자가 발생했다면 입주자는 당연히 계약에 따라서 관리회사에 보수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네네.
다만 그 관리회사가 보수 청구를 받고도 좀 방치를 했다거나 빨리 하자를 보수를 하지 않아서 냉장고에 있는 물건들이 다 상했다거나 이런 식으로 손해가 확대될 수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 경우는 이제 그 관리회사의 선관주의 의무를 다하지 않은 책임을 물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결론을 내면 변호사님 말씀에 근거해서 관리회사가 특별하게 문제가 많이 있었거나 이제 준비를 많이 못해서 그럴 경우에는 이제 무엇인가를 요청할 수 있고 대부분 힘든 걸로.
네. 네. 음. 네. <laughs> 그렇죠. 뭐 계약을 했으니까 당연히 일을 하고 있겠죠.
그렇죠. 네네. 아, 예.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시고 혹시나 뭐야, 관리회사 뭐 잘못했어, 따져봐야 되겠네. 제가 볼 때는 쉽지는 않은데 정말 큰 잘못이 있다고 하면 할 수도 있겠죠.
네. 네, 네.
네.
일을 너무 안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 아파트에 문제가 있어도 그럴 수 있다라고 <laughs> 넘어왔는데 천 몇 세대가 전부 다 관리 회사를 통해서 손해배상 청구하면 그거 뭐 누가 하겠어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네, 이렇게 오늘의 좋은 영상 여러분들 <laughs> 보시고 또 그냥 가시면 또 안 되잖아요. 네, 좋아요와 구독 꼭꼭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상 하늘땅법땅 임바울중개사 감사합니다.
박진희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